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제팔 과 넷째 날 수요일입니다. 지쳐서 더는 달릴 수 없게 됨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저에게 엘리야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의 참으로 지치고 어렵고 힘든 인간적인 마지막 절박한 상황에 봉착하였을 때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지, 또 어떻게 하나님과 더불어 이 어려운 시간을 지나가야 할지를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일지라도 인간적인 깊은 나락으로 떨어질 때에 도저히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순간이 찾아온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때 더욱더 우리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며 우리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을 온전히 내려놓고 주님과 함께 동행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어려운 이 시기의 세상을 살아가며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피곤하고 지친 당신의 백성들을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하여 일으켜 세워주셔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꿋꿋하게 이 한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기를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은 지쳐서 더는 달릴 수 없게 됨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본 대로 엘리야는 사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들과의 대결이 있었습니다. 그 대결에서 승리하였지요. 그러나 이세벨의 한마디, 그의 목숨을 위협하는 그 한마디의 말로 순간 엘리야는 좌절과 낙담, 그리고 그의 영적인 깊은 침체의 시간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는 이제 도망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더 이상 힘이 없어서 달릴 수가 없었지요. 그래서 그는 다시 기도합니다. 하지만 이번에 드리는 그 기도는 지난날에 드렸던 참 아름다운 미사어구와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리는 화려찬란한 그런 기도보다는 이제는 정말, 어, 아주 짧지만 아주 절박한 기도, 자신의 생명을 두고 기도하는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십구 장, 열왕기상 십구 장 사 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스스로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행하고 한 로뎀나무 아래 앉아서 죽기를 구하여 가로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취하옵소서. 나는 내 열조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엘리야는 자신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마침내 엘리야가 멈춰 섰을 때 자신의 피로감과 함께 죄책감이 몰려듭니다. 그는 자신의 성급한 도피로 인하여 정말로 자신의 도움이 필요한 많은 사람들에게 오히려 하나님을, 하나님을 만나고 그러므로 그날 그들의 신앙의 영적인 깊은 개혁의 체험을 그들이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회를 주지 못한 것을 인하여 그가 자책합니다. 그는 자신이 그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실망시켰다고 하는 것에 대한 좌절감을 그가 맛보지요. 하지만 그 상황을 돌이키기 위해서 엘리야는 자신이 이제는 할 수 있는 일은 더 이상 아무것도 없음도 그가 깨닫습니다. 앞서 말씀을 드린 대로 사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와 대결을 하기를 겁내지 않았던 엘리야였습니다. 그것이 바로 앞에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세벨의 위협에 위기감을 느끼고서 이제 황급히 도피길에 오르는 장면이지요. 그래서 전장에 비교할 때 이러한 모습은 엘리야의 몰락이라고 해도 적절한 표현이 될 것입니다. 바로 엘리야 역시 연약한 한 인간임을 발견케 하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도피길에서 엘리야는 한 로뎀나무 아래 앉아서 하나님께 차라리 죽게 해달라고 간청하기까지 합니다. 아마 갈멜 산상의 승리가 컸던 만큼 그러한 승리에도 변함없는 어두움의 세력은 엘리야로 하여금 극도의 좌절과 허탈감에 떨어지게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더 살아서 할 수 있는 게 무엇이냐는 아주 극도의 절망감이 엘리야의 탄원 속에 묻어나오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본문은 좌절감을 맛보고, 맛보고 있는 엘리야의 간청은 아랑곳하지 않은 채 천사를 통해서 오로지 지칠 대로 지친 엘리야의 심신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따뜻한 손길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기도하라고 혹은 기도하지 않는다라고 채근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의 신앙이 부족함을 질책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저 심신이 연약할 대로 연약해진 엘리야를 다시 먹이고 다시 그에게 힘을 주고 그의 몸에 에너지를 넣어주는 일을 첫 번째로 삼으시는 참으로 고마우신, 때로는 너무 인간적이신 우리 하나님의 다정하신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죽게 해달라고 하는 엘리야 기도를 묵살하시고 달리 응답하십니다. 왜냐하면 엘리야의 간구는 절망한 자의 절규뿐 아니라 그 한 영혼의 참된 성찰에서 나오는 기도가 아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정말 아기처럼 칭얼대는 아이를 달래시듯 엘리야를 참으로 친절하게 보살피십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천사를 통한 하나님의 돌보심은 분명한 목적과 어떤 방향성을 갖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엘리야로 하여금 하나님의 산 어디요? 호렙에 이르도록 힘을 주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호렙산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음성을 주시지요. 바로 그 말씀이 열왕기상 십구 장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이지요. 여호와의 사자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네가 길을 이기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왜 그럴까요? 호렙까지 가야 하는 길이 남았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 호렙산은 하나님의 산, 여호와의 산이지요. 바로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던 바로 그곳이었습니다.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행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구 절에 엘리야가 그곳에 굴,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유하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저에게 임하여 가라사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임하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르셔서 그랬을까요? 다 아십니다. 다 아시지만 그렇게 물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이 어디에 숨어 있는지 몰라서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부르셨겠습니까? 바로 이것은 엘리야의 심령 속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의 심령의 중심에 있어야 할 나의 보좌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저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여호와를 위하여 열심히 특심하오니 그랬습니다. 만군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을 위해서 자신이 열심히 특심하였다 그랬습니다. 그랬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요? 왜 이렇게 만신창이가 되었을까요? 열심히 특심하였지요. 그러나 그 안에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라고 물으시는 바로 그 음성처럼 그 안에 함께 하셔야 할 그 하나님이 그에게는 없었던 것입니다. 인간적인 열심이었죠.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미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저희가 내 생명을 찾아 취하려 하나이다 그랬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너는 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섰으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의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그에게 있는지라 그랬습니다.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우고 나가 굴 어귀의 섬에 소리가 있어 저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참으로 우리 하나님은 다정하신 하나님이시지요. 저가 대답하여 내가 만군의 여호와를 위하여 역시 열심히 특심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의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여 싸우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저희가 내 생명을 찾아 취하려 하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엘리야는 열심히 특심한 사람이었습니다. 열심으로 주의 사역에, 사역에 임한 사람이었지요. 그러나 왜 하나님의 사역을 하면 할수록 그의 마음속에 쉼이 없었을까요? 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면 할수록 그의 마음은 분주하고 열심히 있지만 왜 마음속에서 불평과 많은 마음속에 혼란이 찾아올까요? 왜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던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는 일이 생기게 될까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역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저 나를 이용하여 나를 통하여 하시는 것이고 역사하시는 것이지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을 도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때때로 그런 착각 속에 빠져들기도 합니다. 마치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의 일을 도와드리는 것처럼 하나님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니지요. 우리의 음성을 죽이고 우리의 육신의 모습을 바짝 엎드리면 그분께서 우리에게 세미한 음성을 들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이 무엇인지를 우리로 하여금 알도록 가르쳐 주시는 우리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엘리야가 호렙산을 올라야 할 일이 남아있다라고 분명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하나님의 천사의 도움이 바로 이제는 실의에 빠진 자기 자신과의 직접적으로 대면함으로 이끌려지는 이 하나님의 이 한 모습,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이끌고 가시는 것을 그가 경험합니다.
제 아무리 신앙이 돈독한 사람일지라도 한번 실의에 빠지게 되면 스스로 헤어나오기란 어려운 법이지요. 로뎀나무 아래 엘리야는 그 단적인 한 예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낙담과 절망이 그의 모든 기력을 마지막 한 방울까지 핥아버리는 것처럼 엘리야는 기진맥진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필요한 것은 설교와 훈계가 아니었지요. 심신의 휴식과 마치 어린아이를 보는 것처럼 누군가의 위로가 필요하고 무엇보다 그러한 역할을 담당해줄 존재가 옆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홀로 도피해서 엘리야에게 천사가 함께하였듯 오늘날 우리 신앙인들은 서로가 서로에게 그 같은 존재가 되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때 우리들의 책임은 실의에 빠진 동료 신앙인이 하나님과 직접 맞대면 하도록 격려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그 다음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모든 일을 책임져 주실 것이라는 것이지요. 육체적인 피로와 신앙 때문에 그의 마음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심이 사라질 때에 그의 마음에 죄책감이 사라지고, 아, 죄책감이 찾아오고, 그리고 그런 어떤 자신의 인간적인 잘못된 성급했던 판단들 때문에 그의 마음속에 많은 실망이 찾아올 때에 그의 마음속에 늘 사단이 기다리고 있는, 있었던 것처럼 엘리야의 마음속에 우울증이, 우울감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때, 그때야말로 정말 생명을 걸고 목숨을 걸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할 때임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정로의 계단 구십칠 페이지는 기록합니다. 비록 기도하는 그 당시에는 우리 구주의 얼굴이 긍휼과 사랑으로 우리를 보시고 계시는 현저한 증거를 볼 수 없을지라도 그가 그렇게 보시는 것은 사실이다. 비록 우리는 그가 우리를 만지시는 것을 감각하지 못할지라도 그의 손은 사랑과 긍휼로서 우리를 안찰하시는 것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 리뷰 앤 헤랄드지 천구백십삼 년 시월 십육일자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용기는 하나님을 쳐다봄으로 가능함 였습니다. 어떤 특수한 일을 수행함에 있어서 아무리 용감하고 성공적이었던 사람일지라도 그의 믿음이 시험을 당할 만한 환경이 조성되었을 때 만약 그가 끊임없이 하나님을 쳐다보지 않으면 용기를 잃게 될 것이다. 비록 하나님께서 그 능력의 현저한 증거를 그에게 주신 이후라 할지라도 비록 그가 능력을 받아서 하나님의 사업을 하게 된 후일지라도 만약 그가 전적으로 전능자를 신뢰하지 않으면 실패하고야 말 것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아무리 바쁘고 아무리 내가 하나님의 사역을 다 감당하고 있는 것처럼 스스로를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지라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그 일을 직접 하시도록 그 자리를 내어드리지 않는다면 내가 잘나서 내가 무엇인가 하려고 하는 잘못된 오류의 착각 속에 빠지게 된다고 하는 것이지요. 심신이 지칠 대로 지친 엘리야는 생각이 온통 자신의 쓸모없음과 가치 없음을 묻는데 집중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것은 지금까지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와 동행하면서 세계라도 품에 넣을 듯 당당했던 모습과는 완전히 딴판이었습니다. 마치 우주의 중심이 자기인 양 자신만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인간으로부터 고립되어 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아마 이러한 내면의 부정적 사고는 낙담과 두려움이라고 하는 심적 요인에서 어쩌면 시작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 원인은 육체적 피로에도 있었을 것입니다. 심적 피로와 육체적 피로는 병행되기 때문입니다. 건강한 신앙생활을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자신의 영적인 그런 자세를 다시 한번 가다듬는 것, 그래서 육적인 피로를 푸는데도 우리가 신경을 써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육체적으로 너무 피로하면 후에 영적으로도 퇴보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극도로 피곤한 사람은 하나님과 정말 살아있는 교감을 나누기가 쉽지 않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인간으로서 육체의 한계를 시인하고 적절한 쉼을 취하는 것, 바로 지혜로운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면임을 우리가 깊이 생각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선지자 왕 백육십이 페이지 이렇게 기록합니다. 모든 사람의 경험 가운데는 통렬한 실망과 철저한 낙담의 때, 곧 슬픈 운명에 처하여 마침내 죽는 것이 사는 것보다 나은 것처럼 보이는 날들이 이르러 온다. 만일 우리가 이와 같을 때에 영적 통찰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섭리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분별할 수 있다면 그 같은 상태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의 발을 영원한 산보다 더, 더 튼튼한 기초 위에 세우려고 노력하는 천사들을 보게 될 것이다. 감사합니다. 예.
인생의 위기 가운데 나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끝까지 발버둥대는 우리 하는 대신에 우리 자신의 육신의 힘을 완전히 빼고 멈추어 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돕기 위해서 그분께서 그분의 일을 시작할 수 있으시다고 하는 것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의 삶을 이제 출발합니다. 우리가 오늘 어떠한 자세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야 할 것인가? 우리가 하는 일들 익숙해져서 잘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께 그 길과 지혜를 물으시면 하나님께서 그 길을 친히 동행하시고 이끄시고 인도하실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의 모든 인생의 행로의 길을 먼저 그분께 내어드리는 참으로 겸손한 하루의 시작이 되게 하시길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